아니 릴파님 이 시간에 문 열 리가 없어요. 릴파님. 릴파님 아프세요? 어떻게 11시에 키세요? 아침형 인간이 됐어요? 아이 설마 그럴 리가. 뭐야? 아니 그렇게 반응하면 내가 다 이상하잖아. 아니 왜 물음표 <laughs> 멈춰? 왜? 뭐가?
뭐
누구세요? 누구긴 릴파지. 목소리 딱 들어보면 몰라요? 생방이에요? 정신 차려. 생방이에요. 릴파님 시계가 12시간 정도 느린 것 같아요.
여기
아니 그렇게 이상해요? 제가 11시에 키는 게? 네?
해킹인가?
<laughs>
우리 릴파님은 아침에 방송 안 켜요. 당신 누구야?
나는 호호 나는 사실 릴파가 아니라 릴파 하레비요.
당신이 진짜 릴파라면
호호호호. 늙으면 잠이 없어진다고. 헐헐헐.
새벽에 평소 활동 시간이 아닌 박쥐들이 시차로 인해 혼란해하는 모습 아주 귀하군요.
어? <laughs> 진짜 님들이 이렇게 혼란스러워하다니 뭔가 좀 귀하군요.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
아니 왜 이렇게 신기해 얘들아. 내가 민망하잖아. 그러면 마치 내가 아침에도 못 일어나고 아니 이미 오후에도 못 일어나는 글러먹은 인간이 된 것 같잖아.
아케인 백.
<laughs> 뭘 맞아.
안녕하세요.
뭘 맞아. 맞아. 그냥 머리를 꼭꼭 맞아.
릴파님.
뭐?
아.
도네가 무료라고?
아니라고.
아, 꿈이라고 크크 도네가 그.
<laughs> 아니라고. 아니라고.
아 진짜 도네가 무료라고?
무료는 아닌데?
아, 이거 꿈 맞음.
<laughs>
어제 올인 받고 깜빡 잠들었었는데 지금 보니까 영포임 이거. 아무튼 꿈님.
레알 크크.
친구 손절하고 집 가고 있습니다.
안돼! 다시 친구랑 약속 잡으라고! 안돼.
부모님께 점심 말고 저녁 먹자고 말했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안돼! 불타는 효도 안돼!
왜 이 시간에 여는 치킨집이 없냐고.
죄송합니다. 금일 저희 매장은 개인 사정 릴파님 납뱅으로 인해 영업하지 않습니다.
안돼! 말고.
일단 낙방 키시고 저녁에는 방송이 없는 거 아니죠?
아, 없죠.
물은.
당연히 없죠. 뭔 소리세요? 누가 하루에 방송을 두 번 켜. 한 번 키면 됐지. 아니 뭘 물음표예요.
남들은 하루에 방송 한 번만 하지만 가끔은 두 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.
나빠.
그럼 저희가 눈물 머금고 낙뱅은 꿈이었던 거로 해드리겠습니다. 저녁에 제대로 켜주세요. 저희도 크게 양보하는 거예요.
뭐라는 거야? 야! 잠깐만 생각, 좀 이상하네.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휴백이었는데 킨 거잖아. 그럼 내가 양보한 거지. 뭔 소리야 너네들.
오늘 두 번.
아니 나는 나름 행복회로 돌리면서 켰거든요. 헤헤 그래도 이렇게 일찍 키면 깜짝 놀라면서 되게 좋아하겠지? 이 생각했는데 와 릴파님 너무 좋아요 는 내 예상과 맞음. 근데 갑자기 막 미쳐 날뛰어. 릴파님 저녁에도 켜주세요.
내가 어제 올인을 하고 잤는데 포인트가 늘어있는데 꿈일 리가 없잖아.
저녁에 켜주세요. 아 저녁에 켜주세요. 막 다 이러고 있으니까. <laughs> 아니 여러분 오전에 켰으면 됐지 뭘 바래요.
이제 휴뱅공지 공실력 떨어졌다. 박쥐들 0시간 대기조 생긴다.
아니 그러다 가끔 채팅창 출몰해가지고 대기하고 있는 박쥐들에게 알린다. 오늘 방송 없다.
릴파는 착하셔서 타크크.
그러면 또 망상으로 알아듣는 박쥐 몇 명 나온다. 야, 이거 릴파님 큰 거 준비하는 거야. 릴파님 올 때까지 숨 참겠습니다.
저녁 키시고 저녁까지 방.
띵.
아, 릴파님 휴뱅이라고요?
<laughs> 뭘 알죠 알죠 찡그리야.
알죠 알죠 찡긋.
머리를 꽁꽁 해야 돼 그냥.
릴파님 방송 키실 때까지 숨 참는 중이었는데 낫뱅이어서 살았다.
<laughs> 와!
야, 니들이 자꾸 놀리니까 릴파님이 급뱅종으로 기강 잡으시잖아.
뱅종만큼은 유 안 깝칠게요.
아니 잠깐만.
주는 대로 먹을게요 유유.
아 뭐야 방송 터졌어? 뭔데? 너네만 알지 말고 나도 같이 알자. <laughs> 뭔데? 아 터졌다. 구독 감사합니다. 아니 그 터졌다가 아닌데? 거예요. 저는 회사 생활이 아니라 집에서 짱 박혀만 있잖아. 밖에 너무 안 나가가지고 요즘 날씨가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는지 잘 모른다고 해야 하나.
네.
밖은 추워요? 아 벌써 추워졌어? 아 요즘 눈 와요?
사실 릴파님
아 눈 내렸다고? 진짜? 버그 아니에요? 진짜요? 와 벌써 장롱에서 패딩 꺼내야 돼? 내가 진짜 너무 안 나가긴 했구나.
집 밖을 안 나가신다고 해도 혹시 바깥이 보이는 창문도 없는 집에서 계신 거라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.
혹시 아이네님 집에서 편집자로 일하면서 노동 착취당하고 계신 건 아니죠?
방송할 때 문 열고. 우와, Ine 언니 이러지 마세요. 우와, 아무리 와타시가 80만 조회수 훌륭한 편집자라고 해도 이렇게 갈구면 어떡해요. 우와. <laughs>
우리 릴파님 좀 더 갈궈주세요, 아이네님.
뭐라는 거야? 빠큐버거 10,000원 감사합니다. 빠큐버거.
와 진짜 아이네님 비둘기단 목소리 내는 거 트임으로 나왔으면 좋겠다.
나 비둘기단 목소리 어느 정도 낼 수 있어. 입을 약간 오므려야 한대요. 아이네님 방송 켜주세요. 아이네님. 아 완전 똑같죠? <laughs> 릴파님인데요? 아 왜요? 똑같잖아요. <laughs> 아이네 언니 스샷 없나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이네입니다. 아 여러분들 제 방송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
와, 아이네님 아침부터 웬일이셔요.
아 이제 아이네는 맨날 맨날 오전 방송을 키기로 했답니다. 우리 비둘기단과 아이네의 <laughs> 약속입니다.
아이네님 오늘따라 환한 게 더욱 아름다우시네요.
감사합니다. 고맙다네.
혹시 머리에 전기 자극을 주면 탈모도 해결될 수 있을까요?
아 너무 뇌절도네네요. 가지치기 하겠습니다. 아 오늘 아이네는 아 잠깐, 아이네 언니 3인칭 써요? 아이네는 오늘부터 3인칭 쓰겠습니다.
안타깝습니다. 이제 릴파님은 진짜로 머리가 전부 뽑히시겠네요.
<laughs> 아 아이네 언니 착해서 안 그럴 거예요. 아 아이네 언니한테 이 클립 보내지 마세요. 아 나 진짜 혼날 것 같은데.
제발 그만해. 이러다 걸리면 아이네님한테 우리 다 죽어.
<laughs> 잠깐 수습하겠습니다. 자, 예쁜 거 없나? 아, 이걸로 하자, 이거. 하이네. 오늘 너랑 있어서 참 좋다. 천년만년 같이 보낼 수 있으면 좋겠다.
낙하낙하 재밌게 해주시는군요. 릴파상.
저희 박쥐단들은 릴파님의 의견과 상관없음을 고지하는 바입니다.
야, 너네 왜 발 빼냐? 야, 나만 쳐맞는단 말이야, 그러면요.
누구세요?
<laughs> 야! <laughs> 아, 진짜. 뭘 모르는 일이야.
저희는 가지치기 당하는데 릴파님은 안 당하잖아요. 살 사람은 살아야죠.
야, 나도 가지치기 당할 수도 있어. 원래 약간 암묵적으로 이세돌끼리는 봐주는 느낌이었는데 이제 그런 거 없는 거 같단 말이야.
저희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아니야, 박지단도 같이 했어요. 걔네들 크크크 친 거 내가 봤단 말이야.
이건 화.
그러는 게 어딨어, 빽! 그러는 게 어딨어, 빽!
뚫기 옷을 어디다 뒀더라?
<laughs> 뭘로? 야! 뭘로야, 뭘로 멈춰!
마마 이 나라엔.
아, 내가 다 캡처해놨어, 아이니 언니. <laughs> 캡처해놨다, 룰루.
이땅.
아이니 언니한테 보내야지. <laughs> 조셨다. 같이 안 웃으면 분위기 곱창내고 가지치기 해버리다 협박당해서 그만. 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, 진짜. 말은 잘해요. 아니, 아이니 언니 방송에서 나한테 똑같이 돌려줘. 진짜야.
아이네님이 그럴 리가 없어요.
그럼 나는 그럴 리 있냐? 뭘 아이네님은 그럴 리가 없어요. 아, 뭘 내? <laughs> 뭘 내야. 내는 진짜 팍 머리를 꽁꽁 해야 돼.
생각해보면 거기도 한 학기라긴 하지.
롤 연습해야 하는데. 그러니까 롤 연습해야 하는데. 근데 보이로이님, 아이네님에게 타조타 구독 선물 감사합니다. 아, 구독 선물 고맙다네 해줘야지. 감사합니다래. <laughs> 고맙다네.
고맙다네.
<laughs> 방송할까? 아, 방송 오래 했네. 뭘 내요. 진짜 머리를 그냥 꽁꽁 해버릴라.
읍 오늘 다시 보기 읍 아이네님 읍 초반도.
야! 말하지 마라. 어? 아무것도 아니에요, 아이니 언니.
아니
릴파님은 지금 아이네님을 보고 생존을 위해 도망가려는 거라고?
아이, 뭐 내가 뭐 이상한 짓 했어? 안 했잖아.
방종한다니깐.
우린 진실을 알고 있다. 뱅종을 강행한다면 아이네님께 다 일러바칠 수밖에 없어.
뭘 협박을 하고 있어? 어? 아이니 언니는 착해서 나 봐줄 거라고. <laughs> 아니, 한번 말해보세요.
릴파님요.
아니, 근데 진짜 별일 아니에요. 그냥 쟤네들 오버하는 거예요, 언니.
임시차단을 당하는 릴파님을 봐주신대요.
어? 진짜 별일 아니야, 언니.
뱅종.
야, 너네 읍읍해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핫클립 그럼
아, 야, 눈치 챙겨! 헤헤. 뭐 쑥스러워서. 아니, 왜 웃어요? 두고 보자, 아, 아니!
어떠신가요? 깔끔띠
<laughs> 봤어?
릴파님이 총대 매시기로 약속했잖아요.
나 그런 적 없단 말이야. 또 너네 망상으로 알아듣고 망상으로 확정하네. 진짜 수준!
아, 릴파님 방송에도 갔죠. 갔는데 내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, 채팅창에서. 그래서 뭐지? 했어요. 아, 뭔데요? 그래서? 뭔데? 알려줘. 왜 내 얘기하면서 무슨 일인지 말을 안 해줘? 내 이름은 계속 나오는데 왜 말을 안 해주냐고. 핫클립 들어가라고요? 핫클립 보러 가지 말라고? 어쩌려는 거야? <laughs> 릴파님 유튜브각을 보면 되지 않을까?
님 웃음소리 너무 좋아요. 앞으로 행복.
어, 여기 있다. 아이네님 성대모사하고 가지치기 걱정하는 악질 릴파님? 이거다. 내 성대모사를 했다고?
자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이네입니다. 아이네입니다. 오늘 아이네는
아, 아이네는이라고 내가 언제 말하냐고.
아니 3일 직선.
아, 잠깐만. 아, 릴파 어딨지?
아이네님.
아이네님은
<clears throat> 자, 릴파 어딨어? 매니저님, 매니저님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방송할게요.
릴공 어찌하여 목만 오셨소.
아이디 확인하기. <laughs> 여기 도네 안타깝습니다. 릴파님은 이제 아이네님에게 진짜로 머리가 <laughs> 전부 뽑히시겠네요.
외부 시작부터
안녕하세요, 릴파예요. <laughs> 아이네 언니를 놀려서 머리가 다 뽑혀버렸어요.
자, 손가락 다 알아서 살아남아라.
<laughs>
야, 나도 가지치기 당할 수도 있어.
어, 맞아. 이건 해야 돼. 아, 이건 해야 될 수도 있어.
내가
아, 잠깐만. 릴파님 여기 있어? 보자. 없네. 아깝다. <laughs> 아, 릴파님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어딨어?
1파네님.
릴파님 채팅 한 번만 더 줘봐. <laughs> 채팅 한 번만 더 줘봐. 여기 있다.
서늘하다. 가슴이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<laughs> 아후, 아, 됐다. 아, <clears throat> 아, 됐다. 아, 오늘 할 일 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할 일 했다. 아, 릴파님 오늘 방송 수고하셨고요. 앞으로 예, 수고하세요. 네. <laughs>
릴파님 방송 수고하셨고요. 죽어버리렴.
아니, 아이, 심하잖아. 아, 여기까지 왔다.
언니 해외 장난 그만하고 물결표 칼 돌려주랑 물결표 아잉 애교 애교.
아, 저거 릴파님 아니잖아. 맞나? 어, 진짜네?
진짜라니깐요.
앙대 살려달라네. 칼 돌려달라네. 앙대 애교 애교.
님 명령만 내리십시오.
릴.